어, 우리가 그 관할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하는데, 소송 관할, 재판, 재판 관할 이런 말을 쓰는데, 어, 그게 어, 어디서 재판을 하느냐라고 하는 그런 문제죠, 결국은.
관할. 어, 소송 관할. 음, 어, 그렇죠.
법원이 각 지방법원도 있고, 지방법원에 딸린 지원도 있고, 이렇게 여러 군데잖아요.
음, 서울도 다섯 군데가 있잖아요.
어, 동서남북 중앙, 그렇네요. 예, 다섯 군데네.
음, 다섯 개 있고, 음, 지방마다 다 있으니까 그 관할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아, 그래서 이제 그 재판을 이제 어디서 하느냐가 사실은 그 당사자 입장에서도 재판, 재판이라는 게 이제 해보셨지만 길단 말입니다.
음, 음, 네.
예, 출석도 <laughs> 횟수도 많고.
일 년 삼 개월 걸렸습니다. 일심이.
<laughs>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그 만약에 우리 양, 양은 씨 주소가 영등포구인데 영등포구에서 가까운 법원을 하게 되면은 스트레스가 좀 적은데요.
<laughs> 음, 음,
만약에 어디 뭐 저 전라도 경상도 이런 데 내려가야 된다 그러면 그날 하루가 그냥 어, 안 그래도 재판도 그 자체가 스트레스를 받는 데다가 그 재판하러 가는 왔다 갔다 하는 노고, 어, 이런 부분들이 정말 적지 않습니다.
전라 오래 걸린, 음, 왔다 갔다. 그렇죠.
예.
사회적 비용과 시간과 너무 많이 들어가죠.
네. 음, 그래서 좀 재판이라는 절차를 좀 이렇게 그 잘 알고 효율적으로 좀 뭔가 이용을 해야 되려면 관할을 좀 이해하셔야 돼요.
음, 음, 어,
어. <laughs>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가까운 데 할 수 있는 재판을 일, 일부러 먼 재판으로 해가지고 사서 고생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음,
더구나 이제 저희 같이 이제 직업적으로 재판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예, 저희들은 당사자야 사실은 그 사건이 내 인생에서 몇 번 안 되는 그 중요한 건이니까 애써 마음먹고 채비해가지고 뭐 차를 좀 타고 아침부터 일찍 그렇게 해도 감내하지만 우리 직업인들은 그게 남의 일인데 기본적으로 그거를 똑같은 돈 받고 이제 가까운 데 가는 거하고 멀리 가는 거하고 이게 틀리단 말이에요.
와, 진짜. 자, 집에 있으면 좋대요. 음, 수고를 감내하겠지만, 예, 그렇죠. 그렇죠. 여기 중앙 가는 거랑 광주 가는 거랑은 완전 다, 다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걸 변호사들도 되게 예민하고요.
음,
관심들이 많습니다. 아, 근데 제가 뭐 그런 차원에서 한번 제 에피소드를 하나 드리면, 예전에 이제 의뢰인이 그 매매 계약을 했다가 이 물건을 부동산을 잘못 산 거예요.
아, 네. 음,
그래서 계약금만 내놓은 상태에서 이제 계약을 파기하고 돈 돌려줘 이런 그, 그 이제 청구를 하고, 어, 소송을 했는데, 그 의뢰인도 이제 서울 분이고, 어, 저도 이제 서초동에 있으니까, 어, 그 소송 자체를 서부 법원에다가, 그, 그분 주소가 서부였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계약금 그때 뭐 제법 많이 됐습니다. 계약금 자체가 한 십억 이상 넘었으니까.
와, 큰 물건이었네요.
그렇죠. 예.
음,
그래서 그 계약금 돌려줘라고 하는 그 청구를 서부 법원에다가 이제 의뢰인 주소지죠.
네.
어, 했는데, 그게 그런 금전 청구는 그 원고 주소지에도 관할이 되거든요.
음. 아, 제기한 사람 주소되고, 음,
네, 네, 네. 지참 채무라는 그 이론 때문에 그거를 그 관할 자체가 이제 원고 주소도 가능한데요.
음, 음.
원래 그 일반적인 재판석은 피고 주소지입니다.
아, 원래 원, 어, 원칙은,
피고 주소지. 예, 예, 예. 근데 그 사건의 피고는 저기 인천에 있는 분이라 인천에 재판을 할 수도 있고 서울 서부에다 할 수 있고 그런 이제 케이스였죠.
음, 서울, 음, 어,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의뢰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가까우니까 서울에다 넣었죠.
서울이 편하니까, 음,
어, 그런데 어, 소송 그 소장 보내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의뢰인이 소장을 하나 또 받았어요.
네.
어, 보니까 어, 그 상대방이 의뢰인 상대로 이번에 소송 제기했네요. 어, 근데 뭔 소, 잔금 달라고, 어, 매매 대금은 계약은 유효하고 잔금 달라 이런 재판을 했단 말이에요.
어, 잔금 달라고, 어, 빨리, 어, 음,
그거는 이제 한 구십억쯤 되죠.
어, 그렇죠.
백억짜리 사건에서.
예, 음.
어. 그래서 이제 그, 근데 이제 그 관할이 보니까 인천에다 걸어놨더라고요.
인천, 음, 음,
자기 주소지에다 걸어놨어요. 음. 근데 변호사 그 사무실을 보니까 인천 변호사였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분도, 어, 자기 의뢰인도 인천 주소, 그 다음에 변호사도 인천 주소.
음, 변호사도 인천, 어, 인천이 편하죠.
그러니까 서부분에 할 거냐, 인천에 할 거냐 선택할 수 있는데 인천에서 했던 거예요.
음, 경합이 되네요, 이제 둘이.
자, 그러니까 이게 두 사, 어, 두 사건이 어떻게 보면 쟁점은 똑같지 않습니까?
예. 한 팀은 왔다 갔다 해야 되네요.
예, 쟁점은 똑같잖아요.
예, 예,
그래서 누가 이 계약의 그, 그 파기 귀책 사유가 있는지, 아니면 계약 파기가 없어가지고 잔금을 내야 되는지, 뭐 이런 등등의 이제 그 쟁점 자체는 똑같은 사건이라 제가 이제 고민을 좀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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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를 그, 그 재판을 좀 합칠 필요가 있는데, 쟁점이 똑같으면 재판 이송이라고 그래가지고 한쪽에 몰 수가 있거든요.
음, 어, 예, 예, 예.
아, 근데 사실은 이제 그 재판을 한 군, 한 군데 합칠 때 우리 실무 기준이 뭐냐?
음, 음.
요거는 이제 뭐 교과서에도 없습니다. <laughs> 실무 기준이 뭐냐면 처음 먼저 재, 두, 두 사건 중에 먼저 제기된 재판.
아, 접수를 먼저, 어,
예, 접수순으로. 어, 어, 처음 제기된 재판에 어, 나중 사건을 합치는 경향이 있어요. 어, 그러면 제가 먼저 넣었잖아요.
아, 네, 예,
서부에다가. 그럼 상대방 소송은 나중에 들어왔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인천 사건을 옮겨가지고 서부로 이렇게 옮기는 그게 맞는 순리거든요.
서부로, 음, 네,
어, 근데 이제 어, 제 입장에서는 조금 상대방 변호사가 인천이니까 조금 그렇게 어, 서부로 그냥 옮겨줘요.
음,
그 실무 관행이 그 먼저 접수된 사건으로 옮기지 않, 그게 관행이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조금 미안해가지고, 왜냐면 그 양반한테 조금 수고를 감내해라 이런 뜻이잖아요.
음, 어, 그렇죠. 변호사한테, 어,
결국 네가 좀 양보해. 물론 뭐 저보다 나이는 적은 변호사였습니다만 예, 여기서 뭐 나이 따지고 그럴 필요는 없죠.
음, 어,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제가 조금 미안한 마음에 이게 나는 서부, 우리는 여러 가지로 이제 서부가 좋고, 그 다음에 우리 변호사님은 또 인천이 좋, 좋, 당연히 좋으시겠으니까.
서울이 좋다. 어.
근데 이게 재판을 서부 재판 한번 하고 인천 재판 한번 하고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할 수 없지 않냐.
그러니까 합쳐서 하는 게, 어, 음, 음,
합쳐서 해야 되는데 아니냐. 그러니까 그분도 그렇대요. 어. 근데 그러면 어떻게 합칠 거냐. 그러니까 자기는 인천으로 좀 합쳤으면 좋겠다는 거고, 저는 이제 서부로 합쳤, 서울 서부로 합쳤으면 좋겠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그랬어요. 이 그러면은 서로 그 공평하게 동전 던지기를 좀 하자. <laughs> 누구 하나 양보, 양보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어, 동전 던지기를 하자.
어,
그러니까 그 변호사님이 좀 생각해 보더니만 안 하겠다 그러는 거예요.
음,
안 하겠다 그래요. 그러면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그러니까 자기는 알아서 그냥 인천에다가 재판하는 걸로 조치하겠다고 하더라고.
음.
그래서 아이고 참 그 말이 잘 안 통하는 분이다 싶어서 제가 인천법원 그 사건을 어, 서부로 옮겨달라고 신청을 했더니 인천법원에서 바로 받아줘가지고, 예.
아, 진짜요? 그러면 그분도, 그분 안 넣었어요? 서부에?
그분이 넣는지 안 넣는지 모르지만은 실무 기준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아,
실무 기준은 두 사건을 먼저 보고 접수된 사, 먼저 접수된 사건을 위주로 글로 옮기는 거거든요.
음, 아, 그분은 그걸 잘 몰랐, 몰랐었나요?
그게 제, 저는 알고 있으니까 제가 유리하거든요, 원래. 아, 그러니까 그걸 몰랐는지 아니면 뭐 알고도 그러는 건지.
음, 동전 던졌어야지요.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어, 하여튼 그, 그래서 그, 그래서 인천 사건이 서부로 넘어와서, 어, 아, 그러니까 같이 했는데, 그, 결국은 그분은 계속 인천에서 서부로 다니고, 저는 이제 가까운 데서 하고, 어, 그래서 그 덕분에인지 몰랐는, 모르지만 제가 재판할 때 승소했습니다.
동전 던- 던지는 거 참 웃긴데. 하여튼, 가- 왔어요. 그럼 만났을 거 아니에요, 변호사님하고. 예, 와야지, 어, 음, 아.
<laughs>
그럼 좀 짜증내지 않았을까요? 그 변호사,
그분은 좀 뭐, 그, 아무래도 힘들고, 저, 그랬을 때 좋은 기억은 아닐 텐데, 근데 어쨌든 제가 제안한 그 기회를 날려버린 거죠, 이제.
그러니까요. 날려버렸네.
아, 그,
아. 근데 자주 그런 게 있어요?
자주 없죠.
없죠.
예, 자주 그런 사건이 없죠.
어,
그러니까 이게 아까 그런 사건에서 쟁점이 똑같은 사건이 딱 이렇게 그 이제 뭐 이렇게 따로 접수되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따로 저, 음,
보통 받아보고 나서, 받아보고 나서 거기에 반소를 하거나 그잖아요.
아,
제가 만약에 서부에다가 계약금 돌려줘라고 하는 사건을 하면 그 소, 소장이 한 열흘이나 보름 뒤에는 상대방한테 간단 말이에요. 그럼 상대방이 받아보고 나면은 자기 잔금 달라라고 하는 사건은 반소로 보통 넣어요.
음, 그럼 여기 답변하고, 음, 음,
아, 그렇게 하는데 그 소장을 받아보기 전에 접수를 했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요.
자기도. 간발의 차이로.
아, 그러면, 그러면 나홀로 소송하는 사람들도 이 소송, 이 장소가, 제기하는 장소가 중요하겠네요.
음, 그래요. 중요하죠. 네, 중요하죠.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일반인들이 좀 이제 착각하는 부분은 관할은 하나다. 이렇게 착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맞아요.
예.
법원이 여러 개인지 몰라요.
예.
서울에 하나, 뭐, 광주에 하나, 뭐, 이렇게 하- 있는지 알지?
그렇죠. 그 사건에 부합하는, 그 사건에 해당되는 관할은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는데, 그건 아니고, 그게 이제 뭐 예를 들면 보통 재판적이라 그래서, 음, 보통 재판적이라 그래서 피고 주소지 관할, 그게 가장 원칙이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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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제 그거는, 어, 그거 플러스 알파거든요. 근데 그 알파라는 게 예를 들면 아까 부동산 명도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본다 그러면 부동산 사건은 어, 부동산 소재지 관할도 돼요.
음, 음. 아, 그 자, 그 물건이 있는 소, 소재.
네. 네, 네.
아, 피고랑 물건지.
네, 네. 예를 들면 양은 씨도 이제 뭐 철거 소송이잖아요.
음, 네, 음,
부동산 소송이거든요. 그럼 철거 소송은 그 부동산 소재지 관할이니까 남부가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만약에 피고 주소지가 저쪽이 인천이란 말입니다.
음.
그러면 인천도 돼요.
인천하고 남부가 되는 거구나.
남부. 예, 그렇죠. 아.
원고 주소도 안 되는 거예요.
주소지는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이제 둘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는데 가까운 <clears throat> 남부를 선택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잘 몰라서 보통 재판적인 피고로 주소지를 가면은 그건 좀 낭패인 거죠.
음, 음, 피고, 음, 그렇죠.
예.
그게 뭐, 진짜 먼, 뭐, 강원도다 하면, 어, 사서 고생하는 거죠.
예. 예, 예.
음, 그리고 뭐, 금전에는 또, 한 명이 더, 금전 채권에는 원고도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돈 달라고 하는 사건, 예를 들면 그런 사건은 원고 주소지도 이제 관할이 됩니다.
음, 아, 그럼 피고 원고.
채무이행지, 채무이행지 재판적 뭐 이래가지고 그런 그 재판 관할, 재판 관할이 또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활용해 볼 법하고요.
음, 어, 그럼 원칙은 피고지만 부동산 관련해서는 소재지도 되고, 금전에는 원고도 되고.
네. 원고도 되고, 예, 그런 거죠. 예.
어, 잘 생각해서 소장을 접수해야 되겠네요.
음, 음. 예, 그리고 또 관할 관련해서 제 그 또 뭐랄까 아픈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 이제 지금 뭐 재판하고 있는 사건인데요.
네, 음,
그 이제 뭐 소송하다 보면은 이게 승소도 할 수 있고 뭐 패소도 할 수 있고 뭐 변호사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아, 그 사건을 수임 맡긴 분이 패소를 하니까 변호사 보수를 다 돌려달라고 갑자기 떼를 쓰는 겁니다.
음, 아, 변호사님한테요?
어, 어, 예.
아, 내가 의뢰인인데 졌어요.
왜, 저- 그러니까 그걸 변호사님이 잘못 그, 저, 자문을 해가지고 소송 수행도 잘못하고 수임 권유도 잘못하고 그래서 책임이 있다고 그래서 보수를 다 돌려달라는 소송을 한 거예요.
어, 어, 아, 아, 의뢰인이,
예, 예, 예. 그 저도 이제, 하, 좀 뭐, 그, 뭐, 그게 아닌데 조금 합의 제안을 했습니다만 도저히 말이 안 통해요.
음,
그래서 결국은 소송이 들어왔는데 그분 주소가 이제 광주입니다.
음,
전라도 광주.
전라도 광주.
어, 그래서 제가 내심으로는 아, 이게 소송 그 금전 청구기 때문에 관할이 광주도 되지 않습니까?
음, 음.
어, 어.
아, 피고 원고 된, 됐는데.
그렇죠. 자, 원고 주소지인 자기 주소지인 광주도 되는데, 아, 이거 또 소송 들어오면 광주로 걸겠지.
음, 광, 음.
아, 그분이 법률 실력이 좀 있는 분이거든요.
아, 법을 좀 아는 사람이구나.
아는 사람, 법대 나오고 또 광주 쪽에서 법률 사무장까지 하던 사람이에요.
아, 진짜요?
어, 그래서 법에 좀 해박한 사람이라, 아, 이게 또 광주 내려가서 나중에 고생해야 되는구나.
어, 실력, 음,
재판은 사실은 제가 뭐 이렇게, 예, 재판은 이길 만한 사건이라 재판에서 결과는 두렵진 않은데 그 과정 자체 있잖아요.
음, 별거, 그렇죠. 음, 아, 당사자로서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아. 그렇다고 뭐 그 보수가 뭐 한 삼백만 원밖에 안 됐기 때문에 다른 변호사 선임할 수도 없고.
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광주 들어, 광주에서 사건 들어오면 어떻게 되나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소송이 딱 날라왔어요.
음,
근데 딱 보니까 서울중앙지법으로 넣었네.
전자소송을,
아니, 전자소송인지 일반 소송인지 모르겠는데 중앙법원으로 넣었단 말이에요.
음, 아, 바로 옆에, 예.
그래서 속으로 속으로 얼마나 좋은지, 아, 이분이 그 여러 가지 법은 많이 알아도 관할은 잘 모르는 분이구나.
어, 음, 아, 그렇게 법을 많이 해도 관할에 대한 그게 없었구나.
그러니까 이제
그분은 무조건 광주에서만 했으니까.
그렇죠. 예, 지방 사람이니까.
음,
음, 그냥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것처럼 그냥 피고 주소지에 소송을 넣어야 되는구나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야, 이건 실무자 아니면 진짜 모르겠네.
예. 예,
실무도 많이 해본 사람 아니면 헷갈리는 부분이네.
예, 예. 아직도, 아직도 재판하고 있는데, 한 출석을 한, 지금 한 여섯 번째?
어, 아, 그래요?
<laughs> 예.
<laughs> 그 사람 계속 올라온 거예요, 광주에서?
삼백만 원 달라고 소송하는데, 지금 교통, 교통비가.
여섯 번. 야, 교통비 오십만 원 들었겠네.
<laughs> 그렇죠.
와, 육십만 원. 와, 그러겠네.
왕복, <laughs> 왕복 이십만 원씩 하면 아마.
백- 어, 그러겠네.
예, 예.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 좀 웃픈 사건인데요, 저도.
하면서도 내가 왜 이랬을까 그런 생각도 하셨겠네.
그 이제 뭐, 그 정도로 이제 의뢰인하고 뭐 소송도 걸리고 하면은 그 좀 한심하죠. 내가, 아유, 저런 사건을 왜 맡아가지고 저런 사람을 그렇게 하는데, 어쨌든 이 사건은 또 관할 때문에 되게 좀 이렇게 에피소드가 좀 생긴, 예, 그런 케이스입니다.
음, 음, 음. 아, 진짜 관할의 중요성이
예. 예. 만약에 제가 광주에다 걸어놨으면 저도 굉장히 이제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그날만 되면, 어, 그날만 되면 이제 사건도, 사건도 신경질 확 나고, 열이 확 받고, 그 다음에 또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어, 또 뭐, 예를 들면 우리 지금 직원을 대신해서 내보내는데, 그, 우리 직원이 대리가 되는 경우거든요.
그걸 왜 맡아가지고 내가. 음, 음,
소액 사건이라서.
음, 음.
그런데 직원 내려보내도 뭐, 그것도 이제 품이잖아요, 다.
그렇죠.
예.
아, 관할의 중요성.
네.
음,
네. 오늘은 뭐 그런 거 한번 그 일반인으로서는 좀 알기 힘들 부분이잖아요.
아예 모르죠.
예.
음.
<laughs>